미국 오하이오주의 대농장 주인인 테일러의 집에 짐이라는 남루한 거지 소년이 찾아왔습니다. 테일러의 농장에는 할 일이 많았기 때문에 그 소년은 쉽게 하인으로 고용되었습니다. 얼마 후 테일러는 자기의 외동딸과 그 소년이 서로 사랑하며 가깝게 지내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화가 난 테일러는 그 소년을 매질한 후에 빈손으로 내쫓아 버렸습니다. 그로부터 삼십오 년 후에 창고를 정리하던 테일러는 우연히 그 소년의 작은 보따리를 발견했습니다. 그 보따리를 풀어보니 성경책 한 권이 나왔는데 거기에는 그 소년의 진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테일러는 그 이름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이름이 당시 대통령이었던 제임스 에이 가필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테일러 농장에서 쫓겨난 소년 짐은 성장하여 육군 소장을 거쳐 제이십 대 미국 대통령이 되었던 것입니다. 테일러는 짐의 장래를 볼 줄 아는 안목을 갖지 못해서 장래의 대통령을 매질하고 내쫓는 큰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후회가 되었겠습니까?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종종 두고두고 아쉬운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스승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해서 대적자들에게 은 삼십에 팔아 넘겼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해서 대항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웅 모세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 애굽왕 바로를 굴복시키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냈습니다. 모세는 역사상 최고의 법률과 도덕, 즉 십계명과 율법을 인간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세도 자녀를 볼 줄 아는 믿음의 눈을 가진 그의 부모가 아니었다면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모세가 태어날 무렵 애굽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자국민보다 많아지자 위협을 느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는 산파들에게 여자아이가 태어나면 살려두고 남자아이면 죽여버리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이 여의치 않자 바로는 남자아이들은 무조건 하수에 던져버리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와 같은 비극적인 상황에서 모세는 태어났습니다. 다른 부모들은 바로를 무서워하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눈물을 머금고 아이를 하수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어머니는 태어난 모세의 외모가 잘생긴 것을 보고 아이를 석 달간 숨겨 길렀습니다. 모세는 몰래 양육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울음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도저히 숨겨 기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부모는 하나님의 보호를 기대하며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아 하수에 띄웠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누이 미리암은 동생이 어떻게 되는가 보려고 멀리 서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때 목욕을 나온 바로 공주에게 아이가 발견되었습니다.
지혜로운 미리암은 얼른 공주에게 다가가 자기가 유모를 구해주겠다고 함으로써 모세는 다시 어머니의 젖을 먹으며 믿음으로 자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들을 이 세상에 보내실 때 내면에 성공의 씨앗을 심어서 보내십니다. 부모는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찾아내 그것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요한 웨슬리 어머니 수산나의 교육은 유명합니다. 수산나는 아이들이 잠들기 전에 질문을 했습니다. 얘들아, 너희는 누구냐? 아이들은 조용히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어린 아이들입니다. 누가 너희를 위대하다고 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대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예, 우리는 지금 역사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누가 시켰느냐? 우리를 위대하게 쓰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와 같은 질문과 대답을 주고받고 나서 수산나와 아이들은 다같이 아멘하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요한 웨슬리는 어머니를 기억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어머니의 걸작품입니다. 어머니가 나를 작품으로 만드셨습니다. 위대한 사람의 배후에는 항상 위대한 부모와 조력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자녀를 성공시키기 위한 부모의 역할은 자녀의 재능이 무엇인지 관찰하고 발견하여 자녀가 그것으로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옆에서 기도하며 도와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자녀를 선물로 주시고 기쁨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녀들이 저마다 가지고 태어난 소중한 재능을 발견할 수 있게 하시고 그것을 잘 개발하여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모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